우리 친구들 안녕! 마법 같은 영어 유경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쌤과 함께 무엇을 확실하게 잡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냐면 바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라고 해서 yes or no 의문문을 배웠죠. 그쵸? yes or no로 대답할 수 있는 의문문들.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배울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요, yes or no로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예를 들면 쌤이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예를 들면 애들아 너네 숙제했어? 이거는 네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애들아 너네 숙제 왜 안 했어? 이렇게 대답하면은 아, 네 아니요로 대답할 수 없죠. 어, 쌤 저 시간이 없었어요. <laughs> 맨날 하는 우리 친구 변명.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은 우리가 yes or no로 대답할 수 없다, 없다라는 거 이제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럼 도대체 이제 의문사는 무엇이 있냐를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 육하원칙이라는 거 들어봤어요? 뭐 언제, 어디서, 뭐 어떻게, 왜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의문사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언제, 어, 뭐부터 시작하지? 누가, who, 그 다음에 무엇을, what, 그 다음에 누가 무엇을, 어떻게, 뭐 how, 어떻게가 how입니다. 그 다음에 언제, when, 그 다음에 어디서, where, 그 다음에 왜, why. 자, 뭐 여기에 추가라면은 뭐 which도 어떤이란 의미를 가집니다. 이거는 조금 이따 봐볼게요. which는 이제 어떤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여섯 가지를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돼요. 자, 다시 여기 y가 주어져서. 그래서 who가 누구, 그 다음에 what이 이제 무엇을, 그 다음에 how는 어떻게, when은 언제, 어디서, why는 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문사들은요, 의문문에 쓰이게 됐을 때 어, 욕심이 좀 많아요. 그래서 어, 욕심이 많으면 이제 잘 앞장설, 아, 뭐 앞장서는 게 욕심 많은 건 아닌데 <laughs> 어쨌든 간에 지가 문장 맨 앞으로 가려고 해요. 의문사들은 어떤다고 여러분? 자기가 맨 앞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맨 앞으로 가고요. 의문사가, 의문사가 있게 되면은 의문사는 자기가 맨 앞에 대, 가게 되고, 자, 그 다음에 그 뒤에는요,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의문문의 순서를 그대로 써주면 돼요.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비동사의 경우에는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빠지죠. 그래서 비동사, 주어, question mark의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일반 동사는 뭐가 나왔지? 일반 동사? 귀여운 동물. 그치, do does가 나왔죠. Do does, 그 다음에 주어 뭐가 나와? 동사, 원형, question mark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문사 뒤에 비동사 주어 question mark, do does 주어 동사 원형 question mark가 오게 되면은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요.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은 yes or no로 대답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비동사가 있으면 의문사, 비동사 주어, 주어 앞에 비동사가 쭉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일반 동사 같은 경우에는 do does, 자, 여기 봐보세요. Do does 주어, 동원 참치, 동사 원형의 순서, 어순이라는 건 말의 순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순서가 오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이 그림을 봐보도록 합시다. 자, what is it? 이라고 돼 있죠? what이 의문사죠? 그 뒤에 비동사가 나온 다음에 주어. 원래는 it is blah blah였겠죠? 비동사가 it 앞으로 나오죠. 그래서 what is it? 그것이 무엇이니? Yes or no로 대답하면 안 되죠? It is a radio. 그거는 라디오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쵸? 자, 밑에도 봐보도록 합시다. Who is she? 비동사 주어 question mark죠. 그녀가 누구냐? She is my sister. 그녀는 나의 여동생이야. 자, what? 자, 봐보세요, 여러분. What이 나왔고 과거기 때문에 do does 중에서 did가 나옵니다. Did 주어 동사 원형 question mark죠. What did you do last night? 너 지난밤에 뭐 했어? I watched the movie Harry Potter. 나 해리포터 영화 봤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where was she yesterday? 자, 비동사 주어 question mark죠. 의문사 비동사 주어 question mark. 그녀가 어제 어디에 있었니? She was at home. 집에 있었어. 자, when did you go jumping? When 다음에 자, do does 주어 동사 원형 question mark죠. When did you go jogging? 너 언제 조깅하러 갔어? I went jogging this morning. 아침에 하러 갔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how was your trip? 너의 여행 어땠니? Why is he absent today? Absent 하면 결석한이라는 뜻이에요. 왜 그가 결석했니? 에 대한 대답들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순서, 말의 순서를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 대답을 보고 괄호 안에 주어진 문장을 단어를 바르게 배열하래요. 자, 의문사가 맨 앞에 나온다라고 했어요. What. 그 다음에 비동사는 비동사가 나온 다음에 주어죠. What is your name? 이렇게 되겠네요. 쬐만한 걸로 해야겠다. 자, 그 다음에 who가 먼저 나와줘야겠죠. Who, 그 다음에 비동사가 먼저 나옵니다. Is that, 저 소녀는 누구냐? Boy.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가봅시다. 의문사가 먼저 나와줘야 돼. Where, 그 다음에 비동사 are you from이 되겠죠. Where are you from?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너 어디 출신이야? 어디서 왔어? I'm from Canada. 나 캐나다 출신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how가 나와줘야겠죠. How 비동사가 먼저 나와줍니다. Was your vacation?
너 방학 어땠어? It was great. 좋았어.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의문사가 먼저 나와줘야겠죠. When did가 나왔으니까 did 주어, you 동사 원형 나와줘야겠죠. Buy it. When did you buy it? 언제 샀어 그것을? 이렇게 되겠죠. 자, 의문사 먼저 나와줍니다. Why? 그 다음 비동사는 비동사 나온 다음에 주어. Are you so happy? 너 왜 그렇게 행복해? 이렇게 되는 거죠. 보통 그리고 우리가 why로 물어보면 대답을 because로 대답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I got a good grade on my test. 내가 시험 점수를 좋게 받았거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의문사 먼저 나오죠. What? 그 다음에 does 주어 동사 원형 does she do? 그녀가 무엇을 하니? 보통 직업을 묻는 표현입니다. 자, she is a writer. 그녀는 작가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where is the bank? 은행이 어딨니? 라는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에 how, 그 다음에 do you go? 어떻게 너는 학교에 가니? School, go to school, by bus, 버스로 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hen when is the party? 파티가 언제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의문사 뒤에 비동사는 비동사 주어 question mark. 일반 동사는 의문사 뒤에 do does 주어 동사 원형 question mark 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선택 의문문으로 가볼 겁니다. 선생님 아까 전에 which를 썼다 지웠죠? 그 which라는 의문사가 등장합니다. Which는요, what과 다른 게 뭐냐면 which도 what도 둘 다 무엇, 어떤이라는 의미를 가지는데 what은 범위가 없어. 근데 which는 보통 범위가 있어요. 둘 중에 선택하라고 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얘들아, 너네 무슨 색깔 좋아해? 그랬을 때 what을 씁니다. What is your favorite color? What color do you like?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둘 중에 고르라고 했어. 빨간색이 좋아, 파란색이 좋아 이랬을 때는 이제 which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선택 의문문은 하나를 선택하여 대답하는 의문문, 의문문인데 이거 yes or no로 당연히, 당연히 대답하지 않겠죠. 의문사가 있으니까. 그쵸? 보통 이제 which가 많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자, which do you like better? Summer or winter? Winter랑 summer 중에 뭐가 좋아? 그리고 둘 중에 선택할 때 or를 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winter 이렇게 대답해주면 돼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which를 쓰진 않았죠. Who를 썼습니다. Who cleaned the room? 누가 그 방을 청소했니? Tom or Bob 이런 식으로 or를 붙여주면 돼요. 자, Tom cleaned it. Tom이 청소했어. Did you go there by bus or by train? 뭘 타고 갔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is she a nurse or a doctor? 의사인가요? 간호사인가요? 이렇게 되는 거죠. 얘네들은 이제 의문사가 없지만 세 번째, 네 번째 문장은 얘 선택하는 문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yes or no로 대답하지는 않습니다. 의문사가 없더라도 얘네들 같은 경우에. 자, 우리 그러면 문제로 바로 더 가볼게요.
어, 사실 선택 의문문이 시험에 어, 단독으로 출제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막 그렇게 중요한 개념은 아니에요. 여러분도 너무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할 필요는 사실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일 번은요, 지금 이 둘 중에 우유랑 주스 중에 선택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여러분 이게, 이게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하니까 선생님, 여러분도 교재를 보면서 하고 선생님도 교재를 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친구들 교재를 같이 보면서 진행할게요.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자, 일 번은 지금 우유랑 주스 중에 선택하는 거거든요. 너는 뭐를 원하냐? Which do you want? Milk or juice? 지금 이 친구가 우유를 가리키고 있죠? 그러니까 milk, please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누가 너의 이제 언니냐? 그래서 누구는 이제 who가 되겠죠. Who is your sister? Kate or Lisa? 그랬을 때 어, 언니가 이제 키가 더 크겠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Do you have a cat or a dog? 강아지를 가지고 있냐? 강아지 가지고 있네. I have a dog. 그 다음에 Is this a pen or a pencil? 이거 보니까 연필이죠, 여러분. 그쵸? 그러니까 it's a pencil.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네, Did you eat oranges or apples? 지금 오렌지는 안 까져 있고 사과가 까져 있죠? 그래서 I ate apples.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육 번은 둘 중에 어떤 걸 더 좋아하냐? Which do you like better? Red or blue? 얘가 지금 blue를 들고 있거든요. I like blue 어, better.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칠 번은 자, 칠 번은 어, 누가 만들었냐죠? Who made some sandwich? 미나 or 민호? 여학생인 거 보니까 미나인 것 같네요. 그래서 미나 써주면 되죠. 자, are you reading a book or a newspaper? 지금 책이 아니고 newspaper 읽고 있죠? 그래서 newspaper 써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선택 의문문까지 어, 맞춰봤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선생님과는 이제 다음 시간에 책이 있는 게 다음 시간에 이제 부가의문, 부가의문을 배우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 부가의문문 만들기에서 배우다 또 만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